네, 안녕하세요. 패션 뷰티 블로거 카모마일티입니다.
안녕하세요. 패션 블로거 베키시즌입니다. 근데 카모마일님, <laughs> 오늘 이 옷의 정체는 뭐죠?
이거 모르세요?
설명 좀 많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.
이거 모르세요? 무려 천구백구십 년대, 삼십 년 전에는 이게 바로 대학생의 새내기 룩이었다고요.
이거요?
모르세요?
이게요?
이 약간 레트로 느낌 나는 이 가죽 점퍼, 야구 점퍼, 그리고 또 이 와이드한 팬츠, 이거 모르시나요? 이게 바로 그때 당시에 가장 핫했던 대학생들의 새내기 룩이라고요.
와, 대단하시네. 이런 룩 다 챙겨 입고 오시고.
<laughs> 아, 또 이제 이천이십 년 됐으니까 이제 대학생들의 새내기 룩을 한번 보려고 제가 한번 그 감성 담아와봤습니다.
오늘 주제가 뭐 비슷한가 봐요, 이유가? 아, 그러면 이천이십 년도에 새내기 룩을 빨리 입혀드려야겠어요.
<laughs> 가볼까요?
한번 가보실까요?
솔리드옴므는 럭셔리한 터치감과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알려진 글로벌 남성 컨템포러리 브랜드입니다. 이쪽도 또 보면은 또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들이 굉장히 이런 거, 이런 거 보면 마음 너무 편해지지 않나요?
사실 이거는 그냥 이대로 다 사고 싶죠. 이렇게 집에 그대로 가져가고 싶죠.
<laughs> 이거 다 사면 입학 못해요.
아, 그런가요?
어, 이거 다 사면 입학 못해요. 돈 다 써가지고. 또 제가 천구백구십 년대 생으로서 요 느낌 그대로 담은 요런 패턴도 한번 입어주면은 약간 어? 저 사람 약간 좀 센치한 감성 있다. 또 갈 수 있거든.
요게 바로 요즘 트렌드 뉴트로 룩 아니겠습니까?
그럼 뉴, 뉴트로, <laughs> 뉴트로.
이거는 이거는 그냥 올드.
<laughs> 무슨 소리야? 왜 자꾸 저는 이런 레트로 느낌이 자꾸 들어오지 눈에?
아, 오늘 입으신 룩이
그럼 <laughs>
또 학교 막 들어가게 되면 되게 설레잖아요. 그런 거 약간 이런 컬러감으로 표현하는 것도 좋은 거죠.
그니까요.
저는 약간 아시겠지만 저는 또 이런 컬러 좋아하죠. 지금 제가 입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.
이거는 어, 오, 이쁘다 이쁘다.
그렇죠? 괜찮죠? 이런 파란 니트 너무 예쁘지 않아요?
파란 니트 이쁘죠? 파란 니트 이런 스키장 잠퍼 어때요?
<laughs> 세트 같은데?
<laughs> 같은 걸로 난 좋을 것 같은데?
아, 그러면은 별명이 파랑이로 되는 거.
<laughs> 맞아 맞아.
약간 그 너무 튀는 거는 살짝 자제해줘야 돼요. 아, 또 딱 제 스타일 이렇게 걸어주셨잖아요.
오, 이거 옷이 두 벌인가? 하나 사면 두 벌 주는 그런 느낌인가요?
아, 또 이런 디테일이 숨어있네요. 이거 이따가 한번 입으, 입으셨을 때 한번 볼게요.
음, 좋아요 좋아요.
카모마일님 나와주세요.
짠. 구십 년대 비지엠 깔아주시나요? 따라따라 이런 거. <laughs> 아, 맞다 맞다.
이공이공 비지엠 깔아드려야죠. 이공이공 새내기 룩이잖아요. 제가 고른 룩이라 그런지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. 우선은 안에 이너부터 소개를 해드리면 이 니트가 울 소재예요. 근데 하지만 실키한 울 소재이기 때문에 굉장히 입으셨을 때 굉장히 편안하실 거예요.
음, 그니까. 저는 이 컬러, 니트의 컬러감과 이런 디자인들이 너무 독특해서
카모마일님이 또 제대로 짚으신 게 사실 솔리드옴므는 이런 포켓 디테일이 굉장히 또 유니크한 브랜드거든요.
음.
괜찮죠?
포켓은 사실 아직 써보지 못했어요. 여기다 뭘 넣어보지는 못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일단 그 말에 공감 갔던 게 딱 옷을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어요. 이 니트만 입었는데 그 터치감이 진짜 좋아요.
너무 부드럽죠?
어, 너무 부드러워. 깜짝 놀랐어.
네, 바로 그걸 노렸거든요.
아, 인정하고 싶지 않은데 인정하게 돼.
또 하나 제가 고른 이 아우터는 사실 제가 이미 다 봤어요. 이렇게 보시면은 두 개 입으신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게 한 제품입니다.
음, 어, 숏자켓으로 입을 수 있겠다. 음.
이렇게 입고 계시다가 하나 벗으셔도 되고 이렇게 두 가지 아우터를 동시에 착용하는 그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더 좋은 점, 다른 아우터와 함께 믹스 매치하셔도 더 다양한 스타일 연출할 수 있는 거죠.
뭔가 이 안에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는다는 것 자체가 뭔가 되게 독특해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여. 아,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. <laughs> 어, 진짜 어렵지 않다.
레이어드 어렵지 않아요. 레이어드 된 아이템을 사면 되죠.
<laughs> 그리고 이런 포인트는 좀 또 영해 보이는 느낌도 있다.
<laughs> 아, 여기 있네요. 이런 것도 이렇게 조여주면 또 이렇게 어, 이렇게 이 바람이 안 들어가요.
소매 부분을 음.
따뜻하죠.
괜찮은 것 같아요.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입학식 요 시즌은 조금 추워요.
아,
조금 추워서 이런 부분도 괜찮은 것 같아요.
어때요, 핏감은?
핏감이 대박이에요. 사실 저도 이런 트렌치코트가 굉장히 많은데 이런 거랑 비교하기에는 좀 달라요. 뭔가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?
바로 고급스러운 면 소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텍스처가 되게 좋죠.
면 소재 진짜 가벼워요.
가벼워요?
음. 음, 저는 솔직히 이 아우터도 정말 괜찮지만 이 바지도 굉장히 괜찮았었어요.
너무 마음에 들어요. 바지 한번 옆으로 돌아주시겠어요?
지금 보시면은 저 이런 밑단 처리 처음 봤어요.
자, 보시면은 이렇게 슬릿 디테일이죠.
음.
이렇게 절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걷거나 뛰거나 어떤 활동을 하셔도 굉장히 편안하죠.
이 밑단이 두 가지 처리, 뒤에가 좀 길게 나와 있어서 다리 좀 길어 보이지 않나요?
그쵸? 이게 바로 그럼요.
<laughs> 살짝
언밸런스한 디테일 때문에 오히려 다리가 훨씬 길어 보이고 조금 더 트렌디해 보인다. 이공이공 새내기 패션 이렇게 트렌디하게 입을 수 있는 거죠.
괜찮은 것 같아요. 뭔가 약간 입학식이나 이런 새내기 룩으로 주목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캠퍼스 딱 걸었을 때.
어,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. 카모마일님 나와주세요.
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룩 너무 마음에 들어요.
오, 너무 마음에 드세요?
잘 어울리지 않나요, 근데?
어, 근데 너무 잘 어울려요. 직접 고르셔서 그런지
<laughs>
진짜 잘 어울리는 거 잘 고르셨네요.
신입생의 느낌이 나냐 안 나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. 나요 안 나요? 나요 안 나요? <laughs>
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나이 납니다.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?
아, 알겠습니다. 일단 제가 이 옷을 골랐던 가장 큰 이유는 이게 지금 보면은 굉장히 소재가 독특하죠. 내구성도 굉장히 탄탄하고 양면 배색의 느낌, 이런 멀티로 활용이 가능한 쉘파카가 진짜 딱 솔리드옴므에서 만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.
음, 저 아무래도 이 카라에 좀 포인트를 주고 싶은데 이쪽 보시면 배색인데 이렇게 하나? 여기는 두 개예요. 그래서 굉장히 유니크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.
음. 제가 약간 목이 좀 짧아가지고 카라 이렇게 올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카라가 또 생명이라서 약간 좀 이렇게 탁 올려주고 싶은 느낌이 좀 있어요.
각 좀 잡아주셨네요.
아, 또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요.
아, 네. 또 다른 디테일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?
또 그리고 보면은 수납 공간 좋아하시죠?
내가 너무 좋아하죠.
수납 공간의 귀재입니다. 아주 그냥 빅 포켓들이 공간 공간마다 다 되게 이쁘게 배치되어 있어요.
이번 컬렉션은 조금 포켓이나 이런 디테일에 굉장히 힘을 준 것 같은 느낌인데요.
셔츠에도 포켓이 있습니다.
와, 이게 또 포켓 디자인도 되게 다양해요.
<laughs> 짠!
얘는 이제 그냥 여기 지퍼라고 하면은 여기는 약간 이렇게 레이스로 해가지고 약간 조일 수 있고.
그쵸?
이거 뭐예요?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
뗄 수도 있어요.
어머 어머. 아, 이거 아예 다 떼지네.
네, 다 뗄 수도 있어요. 조금 더 편하게, 좀 더 깔끔하게 입고 싶다면은 이런 포켓을 좀 떼어내고 입는 것도 좀 괜찮은 것 같고, 뭐 어디 하나 심심한 느낌은 별로 없어요.
어, 이 소재가 굉장히 차르르하고 되게 기분 좋은 느낌인데 어떤 소재예요?
음. 약간 이게 drape성이 좋은 울 원단이에요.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 까칠까칠한 느낌 전혀 없고요. 딱 되게 편한 느낌? 그냥 티 입은 듯한 느낌? 그런 느낌이에요.
너무 편안해 보여요.
여기에다가 제가 청바지를 골랐어요.
아주 캐주얼한 아이템이죠.
어, 약간은 좀 영한 느낌? 좀 음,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청바지를 한번 골라봤는데 이런 느낌.
음. 다리가 또 길어 보여요. 이거 보니까 옆에 이 워싱이 굉장히 특이하네요.
<laughs>
이거 보통 그냥 묻혀지는 그런 디테일인데 여기 아예 워싱 이렇게 덧대서 어, 굉장히 좀 타이트하고 좀 슬림한 핏인 것 같은데 착용했을 때는 어떠세요?
오. 음, 음, 음. 짠. 이게 슬림 핏인데도 불구하고 작고 타이트하다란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딱 입었을 때 내 바지 같다. 여기가 약간 좀 도톰하게 재봉이 되다 보면은 뭐랄까 좀 안에가 조금 결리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? 안에가 뭉친 느낌.
여자들은 스키니 입으면 여기 라인 아시죠?
<laughs> 뭔지 알아요.
밤에 바지 벗으면 여기 이렇게 라인 딱 잡힐 거지 아프거든요.
<laughs> 괜찮은 것 같아요.
근데 여기 좀 아니 어, 라인이 없어.
안에가 없어요.
어, 너무 편하겠다.
안에가 없어. 그래서 그런지 이게 스킨 약간 좀 타이트한 핏인데도 불구하고 딱 입었을 때 되게 편한 것 같아요.
음. 아, 또 이런 디테일만 딱 잡아줘도 굉장히 편안하거든요.
그쵸, 그쵸. 솔리드옴므 옷이 확실히 뭔가 디자인도 디자인인데 하나하나 섬세한 부분들이 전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.
너무 잘 어울려요.
아, 아까는 뭐 소방차라더니 또 잘 어울리잖아요.
봄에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에요.
보니까 또.
아, 또 입으니까 또 다르네.
그쵸?
잘 고르셨네요. 네, 저희가 이제 다 입어봤는데요. 오늘 제가 준비한 봄이 생각나는 새내기 대학생 룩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
저는 약간 우아하고 시크한 대학생 새내기 룩으로 준비해봤습니다.
자, 그렇다면 이천이십 년도에 어울리는 솔리드옴므의 대학생 새내기 룩을 한번 골라주세요.
골라주세요.